안녕하세요. 상민토건과 함께하는 지입의 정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6월달을 맞이해서 저희 대한민국에 아주 큰 변화가 생겼고 거기에 또 상응하게 많은 기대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과연 우리 지입차 일자리, 화물차 운송업에는 또 어떤 영향을 또 미치게 될지 또 많은 분들이 또 기대하시고 또 생각들 많이 하시고 실제 전화해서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아서요. 오늘은 그런 부분 좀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말 그대로 지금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경제 지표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있는 가운데 사실 작년 말까지 또는 올해 상반기에 저희가 뉴스를 통해서 들었던 얘기들은 좀 어두운 이야기들이 많았어요. 대부분은 자영업자들이 뭐 100만 명 이상 하던 일을 그만뒀다라든가, 뭐 건설업 얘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건설업과 관련돼서 침체기가 있다 보니까 건설업만 단순히 안 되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딸려있는 모든 장비를 운행하시는 분들이나 거기서 일해야 되는 분들 모두가, 즉 서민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았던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좀 짚어드렸지만, 야, 이거 지입차 일자리 지금 시작해도 됩니까? 이런 문제들을 굉장히 심각하게 여쭤보셨는데요. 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이게 새로운 정부가 시작돼 가지고 뭐 모든 분위기가 다 좋게 하루아침에 바뀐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니고, 가만 지켜보시면 지입차 일자리, 이 화물차 쪽, 화물 운송 쪽은 상대적으로는 좀 경기 침체의 여파가 덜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이제 꽤 오래 지나다 보니까 많이 까먹었는데 코로나 시대 때 굉장히 많은 비대면 뭐 이런 식으로 나가지 마라, 집에만 있어라, 그러다 보니까 이제 흔히 말하는 전자상거래, 저희가 뭐 쿠팡을 통해서 뭐 물건을 주문한다거나 밖에 나가서 구경하면서 쇼핑할 수 있었던 것, 이제 대부분은 다 전화기로, 컴퓨터로 이렇게 주문을 하고, 뭐 오늘 저녁에 주문하면 내일 아침에 와 있고 이렇게 굉장히 편해지다 보니까 이 모든 물량들을 운송하는 거는 저희 뒤에 보시는 저희 지입차 5톤 wing body 차량이 기본적으로 간선 노선을 해결해 줘야 내일 아침에 내 집 앞에 짐이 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뭘 말씀드리는 거냐면 이 전자상거래는 솔직히 코로나뿐 아니고 그 이후에도 앞서 말씀드린 자영업이 잘 안 되는 이유도 결국은 사람들이 매장에 가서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고 다 전자상거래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지입차 일자리 또는 화물운송업은 그렇게 큰 타격을 받지 않았고, 오히려 이제 이것이 하나의 고정된 인프라가 되는 바람에 더욱더 많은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요.
또 한 가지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새로운 정부가 출범했는데 아마 많은 법령이라든가 이런 화물차, 지입차 관련돼서 그동안 좀 해결하지 못했던 이런 일들이 또 앞으로는 또 좀 좋은 방향, 결국은 운전대를 잡고 있는 우리 화물차 지입차주 입장에 좀 맞춰서 많이 개선될 거라는 기대가 분명히 업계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단순 기대감에 의지해서 이제는 해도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업체를 선택해서 이 지입차에 입문할 것이냐, 이 부분은 제가 늘 강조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전체적인 기대감을, 그리고 거기서 나올 수 있는 모든 혜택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회사와 이야기를 하고 일을 시작한다는 것이 더더욱 중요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누누이 강조하는 지입차, 지입 전문 하면 상민통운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먼저 전화를 주세요. 전화를 주시면 사장님 상황에 맞게끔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사장님이 이쪽 일이 맞을 것 같으니 한번 방문해 주세요. 우리 한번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해보고 모든 정보 드립니다. 사장님이 나한테 맞겠다, 내가 할 수 있겠다 판단되시면 시작하시는 도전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모든 시스템과 인력을 동원해서 다 지원하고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릴 테니까요. 1644-8998, 위에 지금 자막도 보이시죠? 전화 꼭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반갑게 맞이하고 사장님께 맞는 지입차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